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URGS 요가입니다. 저번 하체 무릎 운동 영상에 대해 구독자분들께서 너무나도 효과를 확실히 보셨다고 해주셔서 이번에는 허리가 아프신 분들을 위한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오늘 허리 통증 완화 운동은 저명하신 요가 전문가 미국 TR 연구소 제임스 휴고 교수가 만든 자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번 영상처럼 오늘 자세도 허리 통증 완화에 효과가 있다고 제가 100% 장담합니다. 허리가 아프신 분들, 아프지 않은 분들 모두 꼭 한번 따라해 보아요. 우선 항상 그렇듯 1번 동작은 몸 풀어주기 자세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이번 동작부터는 제임스 휴고 교수의 자세입니다. 잘 따라해 보아요. 이번 동작. 우선 일어나 주셔야 하고요. 그 후 귀를 막고 하늘을 보며 허리를 뒤로 쭉 당겨줍니다. 여기서 포인트. 귀를 꽉 막고 하늘을 지속적으로 봐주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중간에 자세를 풀면 효과가 미미할 수 있습니다. 제가 30초 후 삐소리로 끝났다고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
이게 그런 사랑이 내 전부라고. 이게 그런 사랑, 언젠가 그가 너를.
끝. 고생하셨습니다. 허리 통증은 나아지신 것 같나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리개슝한 하루 되세요.